일주일 전인가 손님이 이렇게 들어오시는데 그 손님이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딱 비치는 게 큰 잉어가 세 마리가 이렇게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딱 들어오는데 한 마리가 놓치더라고요. 나가더라고요, 밖으로. 그래서 저거 뭐지? 금전운이나 이런 거를 놓치는 형국이구나. 저는 그렇게 이제 봤어요. 그래서 그 손님이 이제 오셔서 앉아서 금전운이 좋으신데 왜 요즘에 금전운 때문에 속상한 게 힘든 게 있냐라고 여쭤봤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하는 직업이 이건데 그걸 못 맞추면 되겠냐고. 손님이 하시는 말이 저한테 대출을 받을 일이 있대요. 사업을 크게 하고 있는데 대출을 받을 일이 있는데 자기가 깜빡하고 서류 하나를 빼먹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돈이 보여요. 그분한테 돈이 보여서 혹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돈이 전혀 없느냐. 그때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이제 신령님한테 이렇게 여쭤보니까 갑자기 웬 노란 글씨가 보이더라고요. 근데 K은행 간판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한테 혹시 K은행 주변에 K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냐? 그 주위 아니래요. 다른 은행에서 받았대. 받으려고 했대요. 그래서 그 K은행에 그러면 한번 봐라. 당신이 그 안에 돈이 있다고 하시는데 왜 돈이 없다 그러냐. 그렇게 해서 은행에 이 사람이 확인을 했어요. 이 자리에서. 근데 이분이 적금을 오래전에 부은 게 있는데 큰 적금인데 그게 까먹고 있었던 거예요. 만기가 다 됐는데 만기까지 끝났는데 이 여자가 이거를 이분이 까먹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참 기가 막히다 해서 거기 가봐라. 은행 가보면 한 못해도 3억은 있을 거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그거를 찾았어. <laughs> 찾으셔가지고 나중에 고맙다고 찾아오셨더라고요. 다시.